자, 요번 시간에는 그 제약 조건이 없는 최적화 메인 정리죠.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거를 나가기 전에 복습이 있는데요. 지금까지 앞에서 그 다변수 Rn에서 R로 가는 이 함수에 대해서 편미분도 저희가 정의했고요. 전미분 정의했고 방향미분, 방향미분과 del operation의 관계도 설명했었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테일러 전개식까지 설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onvex 함수, 이 특별한 경우죠. 이런 변수가 n개에서 R로 가는 함수 중에서 특별한 함수, convex 함수도 정의했고, 여기에 대한 중요 정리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지금서부터 이제 본 메인 정리에 들어가는데, 한번 당부를 드리고 싶은 거는 이 앞에 있는 내용도 물론 여기부터 알아도 좋지만 앞에 있는 내용들을 좀 정확하게 알아야 지금부터 하는 개념들이 되게 쉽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뭐 저도 마찬가지인데 공부하다 보면 뭐 메인 이쪽에 본 내용을 알고 싶어서 앞에 내용을 자꾸 건너뛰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다 보면은 언젠가 또 공부하다가 앞에만 가서 계속 공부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시간을 내셔서 앞에 이쪽 테일러 전개 이런 어떤 기본 개념들을 좀 익숙하도록 공부해 두시는 쪽이 이쪽을 공부하는데 아주 쉽다고 생각합니다. 그 앞에서는 일반적으로 그 말씀드리는 게 이게 그냥 수학적으로만 설명을 드렸죠. 이제 n개의 변수에서 R로 가는, 자, 이렇게 가는 함수들을 수학적인 개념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하는 것들은 이런 하나의 함수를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떤 점에서 시작해서 x0라는 점에서 시작해서 fx0 값을 처음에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이거 좀 더 작은, 그 다음에 x1 값을 택하죠. 이렇게 적당히 작으면서 작은 이렇게 이런 값들을 이제 찾아가는 방법인데 이걸 보통 iteration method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일단은 설명을 하고 어떻게 응용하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linear regression인데요. 뭐 가장 이거 뭐 많이 하는 개념입니다. 자, 여기는 간단하게 점이 있는데 1,1, 2,3, 3,4, 4,6, 그 다음에 5,5인데요. 이 점들이 있죠. 이게 1,1, 그 다음에 2,3으로 갔네요. 그 다음에 3,4, 그 다음에 4,6, 5,5인데, 그럼 이 점들을 지나는 가장 그 최적화된 직선을 구하는 것입니다. 최적화된 직선이 어떤 거냐? 이걸 구하는 방법인데요. 자, 이걸 구하려면 이 직선식 자체가 fx는 ax 플러스 b죠. 자, ax 플러스 b니까 이런 하나의 그 ax 플러스 b인데 우리가 구하는 건 여기에 최적화된 거니까요. ab 값을 구하는, 그러니까 a는 기울기고 b는 절편이죠. 이 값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위해서 변수가 두 개인 이제 함수를 하나 만드는 거죠. 그래서 뭐 만드는 방법은 어떻게 하냐면, 자, 요게 1일 때 함수값이 얼마입니까? 지금 1로 가 있죠. 1일 때 1이니까요. 좀 밑으로 내려보면 1일 때 1이니까 F1을 집어넣었을 때요. F1을 집어넣었을 때 F1 값은 A 플러스 B죠. 거기에서 이 함수값 1을 뺀 값의 제곱을 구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이 나오죠. 두 번째도 F2 두 값에서 올 때 2일 때 값이 얼마입니까? 3이죠. 3을 빼기 1, 요걸 빼서 요거의 제곱을 취하고요. 뭐 같은 방법으로 세 번째 점도 이렇게 쓰고요. 네 번째 점도 이렇게 쓰고, 다섯 번째 점도 이렇게 쓰죠. 그래서 우리가 소위 이걸 이게 이변수 함수를 하나 만들어내는 거죠. 변수 AB고 이걸 다 더해서 이런 식의 어떤 그 함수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우리가 구하는 거는 이 AB 값 중에서 이 주어진 함수 값이 가장 작게 하는 그런 AB를 구하면 되는 거죠. 이걸 보통 linear regression이라고 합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linear regression인 경우는 이게 iteration, 지금 설명드릴 거는 뭐 하나씩 한 점에서 시작해서요. 한 점에서 시작해서 이거 좀 더 작은 값, 작은 값을 찾아 나가는 건데 이건 한 방에 구할 수가 있어요. 뭐 그건 여기서 설명을 않겠습니다. 여기서는 iteration 방법인데 첫 번째는 우리가 그 AB란 함수를 이렇게 만든다. 그건 말씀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이 함수를 가지고 이제 어떤 초기점을 시작해서 함수값이 작아지는 쪽으로 구한다. 그거의 예를 하나 linear regression 하나 들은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자, 저 아까 그림을 그리면, 자, 요거 그림을 그렸는데요. 아까 그거를 아까 요거를 제가 AB란 변수를 X로 놨습니다. 그래서 X축, Y축인데 그럼 그림이 이렇게 이렇게 타원형 모양의 토기 모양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최저값이 나오는데요. 이 그래픽 자체가 조금 구해봤더니 안 좋아서 약간 찌글찌글합니다. 그러나 나오는 건 확실하게 나오는 얘기고요. 두 번째 비슷한 예제인데요. 뭐 제가 주로 하는 것 중에 카메라 calibration 개념인데, 제가 그 사실은 이 PC 화면을 좀 캡처하면서 동영상을 찍으려고 했었는데, 예, 다른 건 좀 준비가 됐습니다. 그런데 마이크가 별로 상태가 좋지 않아요. 그래 마이크가 현재 주문을 해놨는데 오지 않아서 그냥 아마 이 손글씨로 하는 쪽이 더 나을 것 같아서 좀 그림은 안 좋지만 일단은 당분간 이걸로 진행을 해야겠습니다.
자, 요건 뭐냐면 요렇게 평면적인데 이 카메라 calibration 패턴이라고 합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카메라를 약간 조종하는 스타일인데요. 패턴을 보면 이렇게 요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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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점을 지나는 어떤 직선 하나 만드는 거죠. 그래서 직선을 최적화된 직선 하나 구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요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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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점에서 요 직선을 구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두 직선이 만나는 점을 이렇게 소실점이라고 그래요. 근데 요게 이 최적화 이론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서 적당하게 이 직선이 변형되면 이 소실선의 어떤 만나는 점의 위치가 자꾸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요건 아주 좀 정확하게 구하는 개념에서 여기도 최적화 이론이 필요합니다. 여기 그림이 좀 검해서 안 보는데 이렇게 해도 마찬가지 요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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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점을 이용하고 이 직선과 요거에 만나는 점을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아까 처음에 설명했던 linear regression인 것처럼 영상에서 이 점들을 알고 이 점을 지나는 최적화된 라인을 걷는 것도 아까 linear regression의 같은 개념이 되겠습니다. 또 하나 예를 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 가장 기초적인 건데요. 자, 카메라를 가지고도 카메라 calibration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박스, 정육면체 같은 박스를 이용해서 카메라 calibration 한다고 하는데 뭐 여기서 뭐 그 카메라 calibration 이론을 뭐 정확하게 설명할 필요는 없고요. 어떤 얘기를 하는 거냐면은 이렇게 있던 박스가 주어지면 여기에 대해서 어떤 우리가 상대적으로 어떤 좌표계를 줄 수 있습니다. 뭐 요 점을 뭐 y좌표니까요. 0, 1, 0 이렇게 잡든가 이렇게 해서 이 보통 world coordinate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점을 주고 여기에 대해서 영상에 찍힌 점이 있죠. 그러니까 이건 자체는 지금 영상이니까요. 요 점은 world coordinate에서 요 점을 여기에 픽셀 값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자, 이 world coordinate가 픽셀에 찍게 되는데 이럴 때 이 작용하는 것이 pinhole 카메라 모델인데요. 여기가 이 3 곱하기 4 행렬 요 값이 결정되면 하나의 그 pinhole 카메라 모델이 결정되는데 여기에 변수가 3 곱하기 4니까 12개죠. 12개의 변수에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도 마찬가지 cost function을 실수로 가는 이런 함수를 하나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이 요 점들을 가지고 최적화하는 가장 좋은 이 변수들을 찾아내는 거죠. 이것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R12에서 R로 가는. 그래서 이제 몇 가지 응용 사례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좀 더 이제 수학적으로 오면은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제약 조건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건 뭐냐면 이런 함수가 하나 주어지면 어떤 이제 가장 작게 하는 어떤 값을 이 cost function의 어떤 함수 값이 가장 작은 그런 어떤 x 값을 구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 x 값 자체를 우리가 minimizer다 이렇게 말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보통 책에서는 어떤 이게 함수가 주어졌습니다. 그러면은 요 함수 값을 가장 작게 하는 이 x star를 구하는 게 이제 핵심이죠. 그래서 보통 표현은 이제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x star는 arcmin이라고 쓰는데요. x는 rn의 점이고 물론 이 rn의 점을 보다 좀 작아도 관계없습니다. Fx 값을 가장 작게 하는 이런 최소자를 구하는 게 우리의 핵심 목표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그러면은 자, 요거는 그냥 아직 그 몇 가지 이 문제를 하면서 몇 가지 방법을 생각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x0로 시작해서 요거보다 조금 더 그 다음 점을 찾아가는 겁니다. 함수값 자체가 좀 작은 거 이런 식으로 이제 찾아가는 연습을 하는 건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요. 첫 번째는 초기값을 시작하는 x0의 중요성인데요. 물론 우리가 구하는 함수가 예를 들어서 이 점에서 가까운 데서 시작하면 좋죠. 그림에서 여기가 초기 최저값인데 이 정도에서 멀리 시작하는 것보단 좋을 것입니다. 뭐 그렇게도 되고 어떤 경우는 요 초기값에 어디서 시작하냐에 따라서 매우 이제 문제마다 다른 양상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초기값을 어디서 시작하는 방법도 되게 중요한 방법인데요. 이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어떤 데 응용할 때 어디서 시작하는지 이제 그 문제에 따라 약간 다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극단적인 경우는 뭐 이렇게 내려오는데 여기 좀 이렇게 내려갔다고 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최저값을 여기서 시작하면 여기로 내려갔다가 이제 일로 못 오는 경우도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초기값이 좀 중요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걸 아주 구체적인 방법이 없어서 사람들의 어떤 이런 cost function이 주어지고 나서는 어떤 값을 대입해 봐요. 대입해 봐 가지고 시작점을 몇 개 찍어서 보고 하는 방법도 있고, 이 방법은 아주 이렇게 뭐 어떤 일정한 방법보다는 자기가 응용하고자 하는 곳에 따라서 약간 다릅니다. 하지만 중요합니다. 이 최저값을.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중요한 개념은 하강 방향 개념인데요. 자, 우리가 어떤 점을 x를 시작해서 x로보다 적당한 값을 더하는 이 값이 요 값보다 작게 하는 이렇게 찾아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H를 방향을 찾아나가는 걸 하강 방향으로 합니다. 하강 방향. 그 다음에 하강 방향만 찾았다고 해서 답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이따 구체적인 얘기를 드리겠지만 여기다 절자 알파는 어떤 실수값입니다. 실수를 곱해서.
좀 이 하강 방향이 커지면은 이제 값이 작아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이 핵심 자체는, 하강 방향을 구하는 핵심 자체는 요 x 플러스 알파 h를 테일러식으로 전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미분까지 전개하는데요. 요걸 전개하면 fx죠. 그 다음에 원래 알파는 여기 붙어 알파 h라고 하는데 알파 상수니까 요거는 gradient 벡터, x의 점에서의 gradient 벡터랑 이 하강 벡터 값이랑 곱한 거죠. 그러니까 나머지를 쓰지 않았습니다. 실질적인 거는 아까 알파 값이 적당히 작으면은 f의 x 플러스 알파 h 값하고 요걸 전개, 1차식까지 전개한 값으로 거의 유사하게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건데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제 핵심 개념은 요 테일러 시리즈 개념을 이용해서 구하게 되는데, 요 gradient 값에다가 h를 곱해서 0이 0보다 작은 값, 요렇게 만족하는 요 어떤 점에서의 그 gradient 값은 이 정해지는 거죠. fx0는. 그럼 여기다 어떤 방향 벡터를 구하는데 작게 되면 이거를 하강 벡터라고 한다. 사실은 이제 처음에 배울 건 뭐냐면 하강 벡터로 이 벡터에다가 자, 마이너스 이걸 이제 내적을 하는 거죠. 곱하면 음수입니다. 그죠? 왜냐면 이 델타 gradient에 델타 gradient 내적 값 자체는 0보다 클 테니까 마이너스를 구해서 요거를 하강 방향으로 쓰는 거죠. 첫 번째 할 얘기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하강 방향은 우리가 이거를 쓰겠다. 자, 이거를 gradient descendant 방법이라고 보통 사람들이 부릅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하강 방향이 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아까 하강 방향이다 이렇게 제가 이름을 보통 사람들, 제가 붙인 게 아니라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쓰고요. 첫 번째 예제는 자, 함수를 보시면 약간 좀 복잡해 보이는 건데요. 2차원을 보통 설명드리는 것은 이제 그림을 그려볼 수가 있어요. 2차원은. 그래서 이제 알아보기가 아무래도 낫죠. 자, 첫 번째 예제는 fxy 함수는 2의 x제곱 플러스 y제곱분의 10xy인데요. 이거에 대해서 어떤 점에서 이렇게 테일러 전개 값이 근사하다. 이걸 저 보이려고 설명하는 건데요. 편미분을 구했죠. fx랑. 그 다음에 fy 편미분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관심 있는 거는 이 gradient 값이 제로인 값을 구했어요. 이 그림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으면 네 가지가 나옵니다. 이게 마이너스, 이게 밑으로 최소 값이죠. 이가 두 개 나오고 최소 값이 두 개 나옵니다. 이렇게 두 점에서.
그래서 이제 요거는 직접 제가 이건 뭐 0, 0인 점을 구하는 거니까 이 값도 0 놓고 이 값도 0 놓아서 구하는 건데 이렇게 네 값들이 나온다. 뭐 그 정도고요. 첫 번째 실험을 할 거는 뭐냐면 요 x 벡터를 1,1로 잡습니다. 그 다음에 h 벡터를, 이게 direction 벡터죠. 지금 이게 여기서 출발하는 벡터를 1,7로 잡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1에 대해서 그 gradient 값을 봤더니 2의 제곱에 마이너스 10, 2의 제곱에 마이너스 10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얘기는 요 x 알파 플러스 h하고 요거는 이제 테일러 전개 시리즈 한 거죠. fx 플러스 알파의 델타 fx하고 차이를 봤습니다. 그래서 알파가 5이면 이럴 때 이 값은 0이 나오고요. 뭐 얘는 마이너스 52 이래서 상당히 차이가 크죠. 알파가 1일 때도 상당히 차이가 큽니다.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 0.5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뭐 알파 값이 0.1이면 좀 거의 좀 0.3 이렇게 나오고요. 여긴 0.27에서 가까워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알파 값을 좀 더 줄여서 0.05 이렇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얘는 0.76이고 0.8이니까 많이 가까워졌죠. 알파 값을 좀 더 줄였습니다. 0.01, 1.24 이렇게 되고 1.24.50이니까 거의 비슷해졌습니다. 알파 값을 0.05 이 정도 줄이니까 값이 상당히 가까워졌죠. 알파 값을 한 번 더 0.001 하니까 1.3424하고 1.3425니까 알파 값을 어떤 방향 벡터가 주어지고 알파 값이 작을수록 이 값이 당연히 이제 알파 값이 작다는 것은 x 벡터로 시작해서 이 벡터의 양이 좀 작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당연히 비슷해질 수뿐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하고 싶은 거는 알파 값이 작을수록 이렇게 이 값은 테일러 전개식과 유사해진다. 그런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gradient 벡터랑 h 벡터랑 내적을 하면 요거 자체가 음수 아닙니까? 17 했더니 마이너스가 나오네. 그래서 17 자체는 하강 벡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설명을 드렸다 이 말씀 드리고요. 몇 가지 또 볼게. 자, 예. 자, 여기서 첫 번째 다루고 싶은 것은 이 하강 벡터를 이렇게 gradient의 마이너스 벡터로 잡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한 번 더 정의가 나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어떤 gradient에다 h, 요 내적을 여기다 붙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제가 기호상 뭐 이렇게 쓸 때도 있습니다. 그냥 여러분이 해석하실 때 그냥 아, 이 내적을 행렬 개념으로 표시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쓸 수도 있어서 어떨 땐 이렇게 썼다가 어떨 땐 뭐 그 기호를 정확하게 쓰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양해를 구하는데 문맥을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쓸 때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아까처럼 이렇게 하강 방향이 주어지면 아까 gradient descent 방법은 아주 단순합니다. 하강 방향 이걸 쓰고요. 그러면 첫 번째는 여기 하강 방향이 정해지면 뭐 이렇게 하강 방향이 정해지면 이 알파 값을 정합니다. 근데 요거는 아까 gradient descent 방법만 그러는 게 아니고 이런 하강 방향이 주어지고 이거에 대해서 알파 값을 정하게 됩니다. 좀 더 지나고 나면 아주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또 재미있는 정리 중에 하나는 자, A가 양 확장 행렬입니다. Positive semi definite matrix인데요. 이건 어떤 얘기냐면은 X 벡터가 Rn의 벡터 중에 0이 아닌 벡터죠. 그러면 X에다가 A에다가 X를 곱하면 항상 0보다 커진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요 마이너스 A를 붙이고 요 gradient에는 마이너스를 붙인 거면 여기다가 이 양 확장 행렬을 곱한 것도 하강 방향이 된다는 뜻입니다. 혹시 관심 있으면 바로 밑에 증명이 있으니까 이런 캡처해서 보시면 어렵지 않게 증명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H1, H2가 어떤 X점에서 하향 방향이면 여기다가 알파1, 알파2를 곱한 것도 하강 방향이 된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하는 것도 아무래도 iteration으로 컴퓨터로 하는 거니까요. 약간 종료 조건이 좀 필요하죠. 그 종료 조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 step size가 그러니까 XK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단계가 너무 작아요. 절대값이 작다는 것은 이건 이 벡터 자체의 크기가 적당히 작으면 뭐 종료해야 되는 거죠. 아니면은 함수값 자체가 너무 작아도, 자, 이 값이 좀 더 큰 거 작은 값으로 나오면 이 값이 너무 작아도 종료해야 되죠. 아니면 이 gradient 벡터가 요 무한대라고 붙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무한대는 어떤 거냐면은 보통 이런 이것도 L infinite norm이라고 하는데요. 벡터 값 중에서 가장 큰, 그러니까 성분을 뭐 n개가 벡터가 있으면 이렇게 이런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1, 2, 3. 자, 요걸 벡터를 x라고 놓으면 요거의 x의 무한대는 가장 큰 거죠. 3 쓰면 됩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x가 1, 2, 마이너스 3이라고 해도 이거는 절대값 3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보통 그러니까 L infinite norm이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는 성분에서 가장 큰 값의 절대값을 취해서 이 값이 maximum 요걸 취하면 되는데 이것이 이제 어떤 적당히 작은 수, 아주 작을 때 작아도 이제 stop 조건이 되고요. 아니면 fx가 0에 수렴해 간다고 하면 당연히 절대값이 어떤 값보다 작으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게 뭐 못 찾을 경우도 있으니까 적당하게 maximum 값을 설정해서 자기 원하 맞게 stop 조건으로 만들면 됩니다. 뭐 이거 같으면 약간 뭐 stop 조건이 있긴 하지만 뭐 나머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응용할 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됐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몇 가지 설명을 드렸고, 이제 gradient descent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